후. 음. 자, 한번 마치 그 뭐냐 선물 받은 상자에 포장을 뜯는 것 마냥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Wow, wow, wow. 지렸다.
모두 궁금해하고 계실 텐데요.
지금 너무 궁금해. 진짜 미쳐버리겠어.
그럼 바로 삼 점 이 버전 홍보 영상을 함께 보시죠.
피부인가요? 갑시다. 가보자.
상상해봐.
어,
우리 계획이 성공해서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구해내고 온 수메르를 바꿨어.
그래. 그렇지.
응?
바꾼다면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은데?
뭐야?
도토레가 수메르를 떠난 건 우리에게도 그에게도 좋은 일인지도 몰라.
야, 우인단 왜 이렇게 많아? 떠났다고? 잠깐만, 뭐야, 떠났어?
정말 기묘한 기분이 들어. 자기 육체로 굴레를 벗어난다는 게 이런 기분이었구나.
나이다! 뭐야? 와! <laughs> 야! 평타모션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잠깐만! 와, 뭐야?
헤이?
야, 이게 뭐야? 와! 내 맘속에 저장 뭔데, 이거? 너무 귀엽다.
다? 근데 지금은 이런 느낌을 심취할 때가 아닌 것 같네.
야, 평타모션이 뭐야? 키보드 밟는 것 같아. 어, 얘는 걔 레일라였나? 아, 레이나였나?
지금 도망쳐도 늦지 않겠죠?
아, 뭐, 뭐, 레일라, 그래. 맞아, 레일라. 어, 그래.
응?
어, 레일라는 얘는 뭐, 아예 모르는 앤데, <laughs> 나와가지고.
방해하지 마세요. 나리아 강림하소서.
야, 저, 풀큐브! 와.
그래도 떠나기 전에 모든 걸 정리할 시간이 남아서 다행이야.
뭘 한 거야?
일이 끝난 것 같아?
언제 타이나리?
잠깐! 아니에요. 이거 맞지 않아요.
나이다 왜 울어? 누가 올렸어?
그건 세계수가 숨긴 이 모든 세계 진실에 관한 비밀이지.
이미 완전히 신이 된 스카라무슈.
와. 막지 못해, 막지 못한 것인가?
지혜를 관장하는 그래서 너의 백성들조차 널 배신한 거야.
안 붙어보자고! 야, 근데 미쳤다. 와, 뭐야? 왜 이렇게 커? 와, 아니 미쳤네? 와! 아, 진짜 메카인데? 완전 미쳤는데, 이거?
윤회 없고!
야, 패턴 미쳤다, 이거.
여기에서 여행자를 너희의 계획 아니다.
야,
닐루, 정말 그렇게 갈 거야?
이길 수 있을까?
그들을 위해 이런 모험을 하는 건
뭐야, 닐로 뭐야?
아,
닐로 뭐야 방금?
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조금 두려워요. 하지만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을 위해서라면 한번 해볼게요.
와, 야, 다, 야, 다리까지.
알하이탐의 계획은 생각보다 더 독해.
야, 다리까지 있는데 뭐야?
형제들이여! 보급 여단이 만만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자고!
보여주자고! 가자, 행자야!
넌 온 수메르를 배신하고 신을 배신한 자신.
한 붙자, 한번! 너희, 너, 라이덴이랑도 붙었는데 뭐, 어?
창조.
뭐 아들, 어, 엄마랑 엄마랑 아들 둘 다 한번 붙어보자고!
노라.
야, 근데 이게, 야, 스케일이 말도 안 돼, 이거 뭐야? 아니!
일각을 재현하여 신으로서 나의 탄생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말이야.
역대급 스케일인데, 와! 뭐야? 어. 가자!
실제 시연을 함께 보실까요?
한번 볼까? 와. 아니, 상체만 이 정도야. 상체가 야태용왕이야, 상체가 야태용왕. 이 새끼 패턴 완전, 얘 패턴 완전 걔 그거네. 걔 날먹이네. 뭐 이건 어쩔 종류를 막으면 되고. 야, 뭐야. 한쪽은 불이고 한쪽은 얼음이야? 물도 있네? 번개도 있네? 이게 이 페이지가 다 합체하는 거구나. 아, 이 페이지가 합체하는 거구나. 와, 뭐야 이거. 네? 이거 오케피함? 와, 별, 별의별 걸 다 하네 그냥 완전. 이건 뭐야? 내 옆에 뭐 이상한 거 하나 있는데 이게 뭐예요? 뭐 귀여운 애가 한 마리가 있는데? 뭐야 이거? 빽빽빽빽 쏘는데 막 누가 뒤에서?
하지만 사실 나히다는 탄생한 이후로 한 번도 바깥 세상에 나가본 적이 없답니다.
아, 그래? 아, 불쌍해.
나히다가 가진 지식도 실제로 본 적 없는 머릿속 지식일 뿐이죠.
한창 뛰놀아야 할 오백 살인데.
그래서 만약 이 세상을 벗어날 기회가 생긴다면 여행자와 함께 여행길에 올라 다양한 풍경을 눈에 담고 사람들의 운명을 지켜보고 심지어 다른 신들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아, 한창 이제 오백 살이 이제 뛰어놀 나이인데 말이에요. 정말 너무하네 정말.
맞아요. 여러분, 만약 나히다와 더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수메르 마신 임무를 완료하시고 나히다의 전설 임무인 지혜의 주인의 장 제일 막도 플레이해보세요.
전설 임무 좋아요. 지혜 주인, 지혜의 주인의 장.
어, 그러면 <laughs> 시연을 함께 보실까요?
한번 보자.
역시 직접 봐야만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
어, 쉴드기도 하네. 와. 야, 평타 너무 귀여워 진짜. 아니 뭐야 이거. 그리고 평타가 관통이네.
퍼져라.
와, 이거 내 맘속에 저장 이거 뭐예요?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뭐야! 궁이야? 뭐, 뭐. <laughs> 이거 궁이야? 와, 미쳤! 와, 아니
<laughs> 그네 타는 나히다랑 통통 튀는 나히다.
영역 전개 뭐야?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니 영역 전개, 와.
근데 뭔가 쓸쓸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 괜찮아요.
아니 미쳤다.
이제 여러분이 나히다 곁에서 함께 놀아주고 같이 전투할 수 있잖아요.
아니 진짜 홀리몰리 과카몰리 로보카폴리 롤리폴리인데?
어, 어쩜 저렇게 사랑스럽죠?
진짜 이건 말도 안 되는데?
꼭
음.
영역 전개, 와.
안아주고 싶어요.
<laughs> 어, 그리고 전투 이후에 원소 전투 스킬을 발동해서 일정 범위에 있는 일부 채집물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어요.
와? 아니 미친 뭐야 이거?
그렇게 되면 수집한 아이템을 바로 배낭에 넣을 수 있게 되죠.
아니 원거리 획득 뭐야 이거?
와, 채집물이랑 직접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니 너무 멋진 거 아닌가요?
나 이제 나 연꽃 먹을 때 이렇게 막 하면 되겠다.
시간을 엄청 절약할 수 있겠는데요.
아니 이게 미쳤는데요 그냥?
맞습니다. 그 외에 다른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행자 여러분께서 직접 시도해보세요.
넌 내 거야 해버리는데?
그리고 나히다의 원소 폭발 스킬은 정말 화려한데요.
와 이거 진짜 볼 때마, 와 이거 미쳤다.
이 스킬을 사용하면 꿈의 전당을 구현하고 특수한 영역을 발동한답니다.
<laughs> 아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아, 정말 예쁘네요. 스킬 효과가 꼭 궁전 같은 느낌이에요.
와 완전 미친 거 아니냐고.
나히다가 이 영역 안에 있으면 불원소 캐릭터는 삼업의 정화 피해를 증가시키고 번개 원소 캐릭터는 삼업의 정화의 발동 간격을 감소시킵니다.
이게 신이지 진짜. 이게 신이지. 그래 이게 신이구나. 그래 맞네.
그리고 물원소 캐릭터는 특수 영역의 지속시간을 연장시키죠. 만약 이 세 가지 원소 유형의 캐릭터가 최소 두 명 있으면 해당하는 효과가 더욱 강해진답니다.
아
그래서 바로 이때 레일라의 고유 필살기가 역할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고유 필살기라.
아, 고유 필살기! 그 필살기는 바로바로 몽유랍니다.
몽유요?
몽유?
네! <laughs> 레일라는 꿈에서 자아를 드러내고 원래 지니고 있던 자신감을 다시 획득합니다.
아, 아 아니 얼마나
그리고 자신의 진정한 재능과 힘을 방출해내죠.
아니 얼마나 피곤하면 몽유 상태일 때 <laughs> 재능이 폭발되는 거야?
레일라가 몽유 상태가 되면 아직 끝내지 못한 논문이 있더라도 몇 번 이렇게 쓱쓱하면 바로 완성이에요.
와, 논문을 몇 번 이렇게 쓱쓱하면 완성한다니 엄청난 능력인데요?
아 정상은 아니구나.
<laughs>
진짜 대학원생을 본
끝나기는 하는 건가요?
아, 배움에는 끝이 없긴 하죠.
느낌이네요. 지금 대학원생, 대학원생인데 대학원생? 딱 그 느낌인데?
이어서 흥미진진한 시련에 대해서 안내해드릴게요.
모험가 시련.
이번 시련에서는 캐릭터들의 고유 스킬을 사용해 특수한 목표들을 완료해야 하는데요.
아 사일러스 형님이 또 뭔가 만들었나봐요. 뭐야 이거?
예를 들면 연비와 클레의 공격으로 과부하 반응을 발동해 슬라임을 골대 안으로 넣거나 야란의 원소 전투 스킬로 빠르게 이동해서 거대 구슬을 피해야 돼요.
<laughs> 이 뭐야? 아, 와! <laughs> 야 이거 뭐야? 원리밍 뭐야 이거?
또는 소의 낙하 공격을 이용해 플랫폼을 지면으로 돌려보내거나 북두의 원소 전투 스킬로 공을 공격해야 하죠.
와. 아. 아니 미쳤네 이거 뭐냐?
우와, 우당탕탕 시련이네요.
와 이거 막는 것도 있네요.
우당탕탕 훈련이니까 당연히 다인 모드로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아 다이 모드로, 아 이거 여러분들 하면 되겠다.
와, 다양한 스릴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야겠다 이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야겠다.
어, 근데 만약 나한테 없는 캐릭터가 있으면 어쩌죠?
재밌겠다. 다들 준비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련에서는 새로운 캐릭터도 제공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같이 합시다. 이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야겠네요 이거.
와, 정말 좋아요.
재밌겠다.
<laughs>
먼저 속세의 주전자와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있죠?
주전자 시스템 업데이트 복제 시스템 출시 예정이라고요.
삼 점 이 버전 업데이트 이후 속세의 주전자에 드디어 복제 기능이 생길 예정입니다.
뭐지? 복제라?
자세히 설명하자면 공유 코드로 다른 플레이어의 속세의 주전자 속 설치 내용을 복사해서 자신의 주전자로 가져오는 기능이에요.
아, 아, 완, 아. 야, 미쳤다.
반대로 자신의 설치 방안도 다른 사람에게 공유해줄 수 있겠죠?
내가 안 해도 남의 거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구나.
우와, 이 기능 너무 편하겠는데요?
평소에 다른 플레이어들이 꾸민 속세의 주전자를 보면서 마음껏 꾸미는 건 힘들 것 같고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고 싶다고 생각하신 분들
나도 하우징 안 하는데 개꿀인데? 잠깐만요. 나 하우징 안 하는데. 개꿀이다.
작은 풀의 신의 지혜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 나히다 꼭 보자, 우리! 우리 꼭 보자, 나히다!